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도 많이 왔었던 현장인데요. 어, 이제는 잔여 세대 마감 임박이네요. 잔여 세 세대 남았습니다. 딱 세 개 남아있고요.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 부평구, 계양구 쪽에는 가장 좋은 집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한개동으로 십삼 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입니다. 아파트 아닙니다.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전세대가 막힘없는 남향이고요. 거기다가 집 앞에는 어, 역세권입니다. 경인교대 입구역, 뭐 인천 지하철이긴 하지만 경인교대 입구역이 걸어서 일 분입니다. 일 분 안에 역세권 생활권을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가 정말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주차장도 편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겹주차 단 한 대도 없고요. 기계식 주차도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이렇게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하 이 층이 조금 아시, 지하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오르락 내리락 램프식입니다. 기계식 없어요. 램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하기가 예, 한 방향이에요. 양방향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한 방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끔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램프식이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한 방향, 이거 삐용삐용 잘 보셔야 됩니다. 부딪힙니다. 자, 이렇게 지하 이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기계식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세대인데 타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개씩 타입별로 이제 조금 빨리 오셔야 됩니다. 역세권, 이 부평구 계양구 찾으시는 분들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타입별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가 딱 세 세대 남아 있습니다. 어, 다 비싼 높은 층만, 꼭대기 층만 남아 있는데 그 중에 육백일 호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일 호, 이 호, 삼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호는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일 호 타입과 이 호 타입 세 세대만 남아있고요. 어, 특가 세대로는 육백일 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 층도 막힘 없는 집이거든요. 저렴하게 육백일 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무려 네 칸입니다. 네 칸. 위에 네 칸, 아래 네 칸입니다. 신발장 보편적으로 세 칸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신발장 네 칸이다 보니까 현관 넓습니다. 가운데 매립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또 수납 공간, 그리고 네, 이쪽으로 우산꽂이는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 아래 네 칸, 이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매립선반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인데 보시면은 여기 우회에 센서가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요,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예, 이 센서를 통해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근데 나오실 때는, 어, 나오실 때는 센서가 없이, 어, 요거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예, 문이 열리고 닫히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고요. 자, 여기 현장은 거실이 어마무시합니다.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실이에요. <laughs> 야, 이렇게 넓은 거실 보셨습니까? 운동장 거실입니다. 대신에 방들은 좀 작아요. 요 타입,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방들은 좀 작은데 거실 위주로 거실을 넓게 쓰실 분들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우와 소리 나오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입니다. 뒤쪽에 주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정말 이 거실이 운동장 거실입니다. 와, 안쪽까지. 그리고 폭도 사 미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가장 또 좋은 거는 막힘없는 남향이다. 이 막힘없는 남향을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여긴 육 층이잖아요. 막힘없는 남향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뭐 건물 올라오고 그럴 일도 없으니까 이 느낌 그대로 평생 가져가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다 역세권입니다. 걸어가면 일 분이에요. 일 분 만에 역세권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거실이 넓다 보니까 실링팬까지 또 마무리가 들어갑니다. 어차피 에어컨 실링팬은 다 아시잖아요. 자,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라고. 제가 예전에는요 공기청정기 아니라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그, 그랬더니 구독자분이 어 전열 교환기 공기청정기 기능 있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예, 찾아보니까 <laughs> 있습니다. 어, 예전에 정보는 오보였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자, 다시 한번 정정드리면은 어, 공기청정 기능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공기청정기보다 한 단계 더 윗단계에 집안의 이산화탄소 농도도 낮춰주고 공기를 청정해주는 기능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보다 한 단계 더 윗단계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은 예, 대형 포세린 타일, 소파짜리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소파 자리를 보시면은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는데, 뭐 여기는 육 인용 소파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안마의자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넉넉한 그냥 운동장 거실입니다. 운동장 거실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앞쪽 공간에서도 축구 차세요. 예, 자녀분들 편하게 축구도 찰 수 있는 정도로 정말 거실만큼은 굉장히 넓게 잘 뺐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옆에 거실장까지 들어갑니다. 거실장도 그렇게 깊숙하게 수납 공간은 아니에요. 보시면은 거실장이 그렇게 깊숙하진 않습니다. 예, 깊숙하진 않는데 그래도 예, 거실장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고 선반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주방으로 다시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높은 의자를 써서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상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앞쪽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예, 식탁 자리를 앞쪽으로 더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불편하게 높게 식사하지 마세요. 편하게 거실 넓습니다. 식탁 자리 여유롭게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냥 요리하는 데 쓰세요. 예, 요리하는 데 아일랜드 식탁 쓰시고요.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여기 가스 밸브 시공이 돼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인덕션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인덕션 쓰셔도 상관없고요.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그리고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위주의 집입니다. 막힘없는 남향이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뒤쪽으로 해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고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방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어, 방보다는 거실 위주의 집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안방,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통입니다. 통. 예, 안방은 통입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욕실이 정말 작아요. 예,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냥 부부욕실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들어가는데 사실상 세면대, 변기 공간도 작습니다. 부부욕실 정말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도 굉장히 조그만 게 들어가요. 예, 조그만 게 들어갑니다. 손을 씻을 수 있을지, 어, 의문이 들 정도의 작은 세면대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세수는 못합니다. 자, 이렇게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런 구조의 부부 욕실인데도 여기 다 팔렸습니다. 예, 다 나갔어요. 이제 잔여 세대 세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 그리고 예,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입니다. 예, 두 번째 방. 어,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천칠백 사이즈 넘어가면은, 어, 삼 종 가구 편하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천칠백에 이천오백 살짝 좀 작긴 해도 자녀분 그래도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는 공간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방이 조금 아쉽지만 <laughs> 예, 두 번째 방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주방 옆으로 빠집니다. 주방 옆으로 빠지면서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세탁실 여기 쓰셔야 됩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용도에 맞게끔 뭐 드레스룸을 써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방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방으로 쓰실 경우 가구 배치는 신경 써주셔야 돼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요. 안쪽에 보시면은, 어, 수도 배관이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수도 배관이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반대쪽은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들어가네요. 자, 보일러실 그리고 실외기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베란다 넓습니다. 예, 폭도 넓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베란다는 무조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세 번째 방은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거든요. 예, 세탁실을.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다시 봐도 거실, 말도 안 되는 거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부부 욕실 굉장히 작았습니다. 하지만 메인 욕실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바닥, 벽면 다 미끄럼 방지 타일, 어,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일반 타일이 아니고 조금 더 비싼 비앙카 타일을 사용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들어가고요. 파티션 치기엔 조금 애매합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들어가네요. 무난무난하게 부부 욕실 좀 작았지만 메인 욕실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육백일 호 특가 세대입니다. 예, 특가 세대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역세권 남향집, 거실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제는 자녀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단 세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세 가구입니다. 세 가구, 세 가구 남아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